시카고 팡세 시간입니다. 폴 고갱이라는 프랑스 화가가 있습니다. 문명세계에 대한 혐오감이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파리를 떠나서 저 남태평양의 작은 섬 타이티 섬으로 도착한 것은 그의 나이 43살 때인 1891년이었습니다. 63일 동안 <laughs> 항해를 했다 그럽니다. 겨우 타이티 섬에 도착해서 거기서 참 원주민들의 건강한 인간성과 열대 그 강렬한 색채를 그렸습니다. 5년쯤 지나가지고 파리에서 작품 발표가 있다 해서 그가 작품 하나를 가지고 캔버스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작품이 나올까? 그런데 열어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큰 화폭이나 큼직한 눈 하나가 있습니다. 작품명은 흘끼는 눈, 흘끼는 눈입니다. 토마스 참 말대로 인간은 모든 사람에 대한 적대시하는 좀 늑대라 그랬잖아요. 그것을 현대 문명의 모든 사람, 문명인을 흘끼는 눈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는 다시 또 훌쩍 타이티 섬으로 갔습니다. 열심으로 거기서 살고 있던 이 폴 고갱에게 딸이 죽었다 하는 소식을 듣습니다. 마음이 참 아팠겠죠. 파리에서 자신의 딸이 죽었다는 사실을 듣고 밤낮으로 열심으로 30일을 걸려서 그린 작품이 있습니다. 대작이었습니다. 가로 2m, 세로 4m니까 대단히 큰 거죠. 대작입니다. 그런데 그림 하단에 보면은 작품 이름이 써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서 오는가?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1897년의 작품입니다. 지금부터 130여 년의 작품이죠.
철학적인 질문입니다. 실은 이 질문은 모든 역사와 인류들의 질문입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가만히 보면 이것은 성경에서 시작된 질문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3장 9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범죄한 아담에게 질문합니다. 숯불 속에 숨어있는 아담을 향해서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시죠. 존재적인 질문입니다. 그 다음 장이 되는 4장에는 아담의 아들이죠. 가인에게 묻습니다. 아벨을 죽였지 않습니까? 가인에게 내 아우 아벨이 어디에 있느냐 질문하십니다. 윤리적인 질문입니다. 나중에 창세기 16장 8절에 도망가던 아브라함의 그 후처 하갈이 기진맥진하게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질문하십니다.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Where have you come from? Where are you going to? 질문하신 겁니다. 역사학자 토인비는 문명이 몰락이 되는 것은 외부로부터 침략이 아니라 내부로부터 스스로 자살하는 것이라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모든 것은 현상과 본질이 있습니다. 현상은 눈에 보이는 것이고 본질은 그 비하인드 것입니다. 광수 생각이라는 유명한 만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 고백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부끄러운 고백이지만은 최근 나는 외제차를 구입했다. 더 부끄러운 건 그 차를 가다가 신호등에 걸렸는데 옆에 차가 경적을 울렸는데 문을 열고 보니까 운전사가 외국인이다. 그는 현대차 소나타를 타고 있었다. 더 부끄러운 것은 그 외국인이 뭐라 뭐라 나에게 말하는데 한마디도 알 수 없었다. 아마도 그 외국인은 외제차를 타고 있는 사람이니까 영어가 될 수 있으리라 하고 나에게 영어로 말했는데 나는 하나도 듣지 못했다. 부끄러웠다. 근데 더 부끄러운 것은 그런 부끄러움을 알고도 지금도 이 외제차를 타고 있다. 스스로에게 질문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디오게네스라는 사람은 그래서 사람에게 최선의 책은 태어나지 않는 것이고 차선은 하루빨리 죽는 것이다 <laughs> 했습니다. 미래도 알지 못하는 이 땅에서 참 나는 그런 우리 인간의 존재지요.
그래요. 볼품없는 나무가 마지막까지 산을 지킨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산에는 좋은 나무는 부잣집의 정원으로 팔려간다든지 아니면 가구쟁이들이 와서 그걸 끊어서 가구로 만든다든지 그렇게 다 할 겁니다. 그러나 못생긴 나무는 마지막까지 지켜 있으면서 장마비를 맞으며 토사를 맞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것이다 말이죠. 사람들도 어디에서 사용될지 잘 자란 사람들은 여기저기서 박수 세례를 받으면서 사용할 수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별 볼일 없는 사람은 칭찬도 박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지탱하게 하셨단 말이죠. 그래요. 꽁이란 것은 다른 날짐승에 비해서 아름답고 몸도 좋습니다. 그것 때문에 사실은 포수의 표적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뱁새는 작고 흉한 새지만은 아무도 포수들이 그 흉한 뱁새를 잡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도둑을 잘 지키는 개가 있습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그러나 잘 지키는 것 때문에, 잘난 것 때문에 도둑이 그를 먼저 죽이게 됩니다. 개가 도둑의 죽음의 대상이 된단 말이죠. 천리마라는 것 있지 않습니까? 전쟁에서 관운장이 타고서 호령하던 천리마. 천리마는 대단한 칭찬을 받는 말이지만은 전장에 가면은 적군들의 화살의 표적이 된다는 것 아시죠? 차라리 아무짝에 쓸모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생명 있는 살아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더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요. 구약 성경은 스가랴 선지자는 전에는 사람도 짐승도 삭을 얻지 못했지만 이제는 은혜를 베풀어서 두려워 말라 평안을 축소할 것이다. 회복의 약속을 줍니다. 이사야서 43장 13절이죠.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워 노래하라. 여호와가 그 백성을 위로하신즉 고난이 이제 긍휼로 옮겨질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만세 전부터 창세 전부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택하사 하는 하나님 약속의 말씀입니다.
확실히 땅에서 현상과 본질이 있는데 현상은 아무리 잘생긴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보다 더 중요한 그 본질이라는 것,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이것이 더욱 중요한 믿음의 사람들은 이 현상에 나타난 것보다 더 깊이 있는 본질을 통해서 하나님과 만남입니다. 이것이 더 귀중하다는 것. 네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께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런 확실한 약속을 믿는 자에게 이 땅에서도 큰 축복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